창세기 4장 16절부터 26절까지. 창세기 4장 16절부터 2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로다 하였더라. 다 같이요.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가인의 자손은 대단합니다 라는 제목이에요. 4장 17절 말씀 한번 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리라. 아멘. 16절 말씀에 보면 가인이 여호와를 떠나서라고 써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길을 걷게 됩니다. 하나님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 쫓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가인이 어떻게 됐어요? 아주 잘 됐어요. 가인의 길이 형통하는 거예요. 가인의 자손이 잘 되는 거예요. 대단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서 제일 먼저 뭘 했다고 써 있어요? 성을 쌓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노아처럼 오랫동안 혼자 방주를 짓듯이 성을 만든 게 아니에요. 성을 쌓았다는 것은 그는 성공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재물이 많고 많은 사람을 부릴 수 있다는 것 아니겠어요? 여호와를 떠나서 그가 얻은 게 뭐예요? 패망한 게 아니에요. 잘 된 거예요. 사업이 번창한 거예요. 교회 다니고 예수 믿고 예배 드릴 때는 볼품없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 앞에 상처 입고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보니까 크게 성공한 거예요. 그리고 그 성을 지은 다음에 이름을 뭐라고 지었어요? 에녹이라 지었어요. 자기 아들의 이름을 넣은 거예요. 좋은 아버지죠. 아들을 생각하고 아들의 이름으로 성의 이름을 정했다는 것은 이 부자지간이 보기 좋은 거예요. 아니, 예수 안 믿으면, 교회 떠나면 가정도 무너져야 되는데 웬걸 이 가정이 건강한 거예요. 잘 되는 거예요. 그의 후손들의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 그 몇 대를 흘러서 라멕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라멕 나쁜 사람이거든요. 아주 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가 얘기하기를 자기가 소년을 죽였다 그랬어요. 왜? 자기 마음의 상처와 상함으로 말미암아 사람을 죽였다는 거예요. 23절 말씀 봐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예, 가인의 후손에서 라멕이 그가 상함과 악함으로 말미암아, 상처로 말미암아 사람을 죽였다, 소년을 죽였다고 노래하는 거예요. 죽였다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도 잘 사는 거예요. 그가 결혼을 처음으로, 성경에서 보면 처음으로 아내 둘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 아내 둘을 갖게 된다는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자기의 육신의 욕심을 다 채운다는 거예요. 욕정을 다 채운다는 거예요. 죽이고 싶으면 죽인다는 거예요. 결혼하고 싶으면 결혼한다는 거예요. 또 하고 싶으면 또 한다는 거예요. 자기 뜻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의 정욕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의 감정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요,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들이 잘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아들이 야발이에요. 이 야발이 어떤 사람이냐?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 이 셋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가 5장에 쭉 나오는데 무슨 조상이 되었다는 말 안 나와요. 근데 이 가인의 후손에는 가축을 치는 자, 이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나왔다는 거예요. 야발이. 유발이라는 사람도 나왔어요. 아들을요. 이 사람은 음악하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는 거예요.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라멕에서 나오고, 음악을 하는 사람, 대단한 사람의 조상이 또 이 라멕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두발가인이라고 아들이 있어요. 이 사람은 기계를 만드는 사람이에요. 우리말로 하면 과학자예요. 기술자예요. 과학자 나오죠. 그리고 예술인 나오죠. 사업하는 사람 나오죠. 이 사람이 다 누구에게서 나와요? 그 악하고 악한 정욕대로 살아가는, 자기 감정대로 욕심대로 살아가는 라멕의 후손에게서 이 세 손주들이 나오는 거예요. 가인의 후손들이 대단한 거예요. 그렇죠? 대단하죠. 왜? 어떻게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나와? 어떻게 그렇게 부자가 되었어? 어떻게 그렇게 잘 되는 거야, 모든 게? 자기 뜻대로 살아도 왜 문제가 없어? 아무 일도 어떻게 일어나지 않아? 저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았는데 어떻게 저렇게 돼? 라고 우리가 부러워하고 대단하게 여기는 마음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우리 부러워하면 안 돼요. 그깟 거 부러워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성도가 가인을 부러워하고 대단하게 여기면 안 돼요. 성도는 그런 거 부러워하는 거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가 다시 동침하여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의 이름이 셋이에요. 그리고 셋이 아들을 낳았는데 에노스라는 아들을 낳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때부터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호와를 떠나지 않은 아담과 하와의 가정, 이 셋의 후손의 이야기가 이제 5장부터 쭉 전해 내려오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내세울 것이 없어요. 근데 하나 얘기하는 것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걸 지금 우리말로 풀어서 해석하면 교회 나와서 예배하고 살았더라. 이게 끝이에요. 그 나중에 이야기를 쭉 보다 보면 이 족보 이야기가 나오는데 기억나는 게 뭐가 있어요? 에녹 기억나죠? 에녹. 그거 이제 5장에 나오거든요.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그리고 쭉 가서 뭐가 나와요? 그 다음에 노아 나오는 거예요. 아무 이야기 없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을 주시는 것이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우리가 정말 부러워하고 대단하게 여기는 것은 여호와를 떠나지 않는 것. 그게 내게 가장 큰 축복이고 교회 나와서 예배하며 사는 것이 가장 큰 은혜다. 이게 성도의 축복인 거예요. 우리의 후손들이 잘 되고 유명한 사람 되고 사업으로 예술로 다른 것으로 성공하고 박수받고 대단하게 여기고 정욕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살아도 가정이 편안하고 그것을 자랑하고 살아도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사람을 되는 걸 우리가 절대로 부러워하면 안 돼요. 성도에게 있어 가장 큰 축복은 여호와 곁에 머무는 것, 가장 큰 축복. 내 자손이 여호와께 나와서 예배하며 사는 자로 사는 것, 그걸 가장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세상 것 부러워하고 대단하게 여기는 것은 우리 마음에 가인의 마음이 불쑥불쑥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여호와와 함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께 예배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이 자손의 끝은 뭐가 있습니까? 구원이 있습니다. 건지심이 있어요. 하나님이 건지시는 거예요. 우리가 잠언 공부해봤죠. 잠언에서 이런 거 반복해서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24장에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 하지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그들과 같이 가면 결국 재앙의 길로 가게 되어져 있다. 잠언 23장에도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부러워하지 마. 형통하는 것, 잘 되는 것, 대단한 것, 이런 거 부러워하지 말라. 잠언서 21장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다라고 얘기했어요. 악인이 형통한 것, 그거 죄라는 거예요. 죄 짓고 사는 거라는 거예요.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죄라는 거예요. 시편 말씀 한번 봐요. 시편 73편.
시편 73편 아삽의 시라고 나와 있죠. 1절부터 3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아멘. 하나님이 내게 선을 베푸시는 것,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베푸시는 것을 내가 아는데, 다 믿는데 내가 넘어질 뻔했다는 거예요. 미끄러질 뻔했다는 거예요. 뭘 보고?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그리고 그를 질투함으로. 오만한 자라고 나와 있죠. 오만한 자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을 없다고 얘기하는 자. 이 교만의 끝인 거예요. 하나님 그런 거 없어. 내 맘대로 살아도 돼. 라멕처럼 정욕처럼 살아도 돼. 그런데 잘 되는 거예요. 후손들이 잘 되는 거예요. 이걸 지켜보는데 나와 비교하니까 어우, 너무 잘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하시고 내게 선을 베푸실 걸 믿어요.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는 걸 믿어요. 근데 마음이 넘어질 뻔했다는 거예요. 악인이 잘 되는 거 보고, 예수 안 믿고 교회 안 나오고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고 자기 마음대로 정욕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사는데 잘 되는 거예요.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마음이 넘어질 뻔했다는 거예요. 4절 5절 봐요. 얼마나 그들이 잘 되나. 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예, 이 악인이 잘 되는 거예요. 오만한 자가 잘 되는데 심지어 죽을 때도 너무 복되게 죽는 거예요. 막 믿는 사람들이 소원하듯이 다 수명 다하고 잠들어서 이렇게 죽는 거, 아니 그렇게 죽는 거예요. 아니 믿는 사람만 그렇게 죽어야 되는데 안 믿는 사람, 오만한 자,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가 그렇게 잘 되게 죽고 멋지게 죽으니까 세상 이런 게 어딨냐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은 너무 고통스럽게 죽었는데 저희 부모님은 평생 악을 하고 한 번도 교회 나오지 않았는데 평생 부를 누리고 자녀에게 효도받고 잘 죽는 거예요. 이게 뭔가 싶은 거예요. 그렇다는 거예요. 평생 건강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재앙이 생기는데 그 집에는 재앙이 없는 거예요. 시험 들겠어요? 안 들겠어요? 시험 들 뻔했다는 거예요. 넘어질 뻔했다는 거예요. 그들 보니까 넘어질 뻔했다는 거예요. 16절 18절 16절부터 18절까지 다 같이요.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데 교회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말씀을 읽으니까 알겠다는 거예요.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것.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 그들이 평생에 재앙 없이 행복하고 즐겁고 평안하고 잘 사는 게 그게 가장 큰 재앙이라는 것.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정도로 사는 것, 그게 제일 불쌍한 것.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인생으로 사는 것, 믿는 자들을 조롱하고 우습게 여기며 사는 것, 그게 제일 불행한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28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유명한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뭐가 복이라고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 가인의 후예는 어떤 후예요? 여호와를 떠났다. 셋의 후예는 어떤 후예요? 여호와께 예배하였더라. 하나님께 예배하며 사는 것이 제일 큰 복이에요. 그래서 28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여호와를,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환난이 있다는 거죠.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힘든 일을 만난다는 거죠. 그래서 환난을 당하지 않고 힘든 일을 당하지 않고 잘 사는 사람을 부러워하지 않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께 나와 피난처로 삼고 그곳에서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안전하게 해주시는 주님을 전파하며 주님이 하신 일을 자랑하며 살겠습니다. 이게 아삽의 고백인 거예요. 우리의 삶이 그려지죠. 부러워하지 말자. 부러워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그런 것들을 대단하게 여기지 말아야 돼요. 큰 성공을 이루는 걸 대단하게 여기지 말아요. 내 자녀가 잘 되는 것, 그거 대단하게 여기지 말아야 돼요. 내가 큰 성공을 이루는 것, 그거 대단하게 여기지 말아야 돼요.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 우리가 대단하게 여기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사는 것.
여러분, 어디에서 위로함을 받아요? 가지고 있는 돈 펑펑 쓰면서 위로함을 받고, 좋은 사람들, 멋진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 만나서 위로함 받고, 그런 거 말고 대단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새벽 예배 나와서 힘 얻고, 그게 대단하다 여기는 것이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갈 데 없어요? 그게 축복이에요. 만날 사람 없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우리가 여호와를 떠나지 않고 여호와와 가까이 사는 것이 축복이에요. 부러워하지 말아요. 따라가지 말아요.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축복입니다. 여러분, 가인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대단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미끄러지지 마십시오. 우리 넘어지지 말자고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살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우리의 가정이, 내 부모가, 내 자녀가 사람들 보기에 대단하지 않아도 주일날 함께 나와서 예배하며 살 수 있다면 그것만큼 좋은 거 없어요. 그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다 은혜를 주셔요. 절대 굶게 하지 않고 그의 자녀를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하시며 우리 하나님이 존귀하게 하시고 복을 주세요. 우리가 그걸 대단하게 여기지는 않아. 그럼 하나님이 주시는 걸 어떻게 생각해요? 예전에 조선일보에서 유대인에 대해서 이렇게 시리즈를 물론 나왔는데 제가 다 기억은 나지 않은데 유대인의 지혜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데 그 중에서 제가 <laughs> 기억나는 회사가 하나가 있는데, 우리가 그 컴퓨터 때 잘 쓰는 게 뭐냐면 USB라는 거 있잖아요. USB 꽂고 그거 메모리하고 충전도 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다 유대인들이 만든 거래요. 이스라엘에서 만든 거래요. 지금 다른 기업에 팔았지만 제가 다 기억은 안 나는데 우리가 쓰고 있는 어마어마한 물건들의 대부분이 이스라엘에서 만들었더라고요. 여호와 안에 거하면 돼요. 그러면 잘 돼요. 그러나 우리가 잘 되는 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부러워하지 말아요. 내가 복받은 사람이다. 예배하며 사는 것이 축복받은 사람이야. 강건해서 환난이 없어서 편안하게 살아보는 것보다 병들어 약하여 예배하며 사는 것이 천만 배 축복받은 거야. 환난이 없어 세상 가운데서 평안을 누리며 사는 것보다 재앙을 얻어 주님이 나의 피난처임을 고백하며 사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복받은 가정 되기를 바랍니다. 온 식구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와 함께 살아가기를, 그곳에 구원의 은혜가 있기를, 그곳에 방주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하나님 세상 사람 부러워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대단하게 여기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돈 같은 것, 돈 많은 것, 그런 것 대단하게 여기지 말고, 건강도 대단하게 여기지 말고, 자녀들이 잘 되는 것, 그것도 대단하게 여기지 말고, 오직 나의 꿈은 온 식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사는 것, 나의 모든 가족들이 여호와를 기뻐하고 예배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가장 큰 복이 있어서 우리의 후손들이 자손 만대까지 구원의 방주가 있는 가정이 되기를 우리 여호와께 하나님 앞에 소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부르짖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세상 것을 부러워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대단하게 여기지 말게 하여, 가인의 삶을 따라가고 쫓아가고 그들의 삶을 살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며 여호와께 예배하며 사는 것이 가장 큰 은혜임을, 자랑할 것, 드러낼 것 아무것도 없지만, 오직 아무것도 없지만 그냥 예배하며 살 수 있는 것이 복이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내 자녀들, 주일날 기쁨으로 교회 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 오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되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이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다 잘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녀가